안녕하세요, 크로크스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근황을 좀 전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째 한 달 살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어, 우선 거의 확정적으로 정해진 건 어, 일정, 네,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말일까지로 떠날 계획을 잡고 있고요. 어, 그 외에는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는데 그냥 뭐 마음속에 어느 정도 이제 가고 싶은 지역이 있는 정도에다가 어, 그 지역에는 어떤 숙소들이 있는지 이렇게 쭉 눈으로 훑어본 정도입니다. 제가 요새 영상을 많이 안 올리고 있잖아요. 뭐 예전에 제가 게스트하우스에서 서핑샵에서 한 달 살기를 할 때, 네, 그때 막 열심히 촬영해서 올렸을 때 빼고는 어, 요새는 진짜 영상을 뭐 많이 찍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제가 한 달 살기 컨텐츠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막상 한 달 살기가 끝나고 나니까 어떤 컨텐츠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야 될지 어, 저의 정체성에 혼란이 조금 와가지고 아, 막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고 저금통도 까고 뭐 로또도 맞춰보고 뭐 패션 룩북도 찍고 막 이래가면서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봤는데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아니라 유튜브에 영상을 계속 올려야 되기 때문에 시도를 했던 것들이라서 그런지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영상을 찍었을 때보다는 재미가 별로 없더라고요. 어쨌든 제가 유튜브가 돈이 목적이 아니다 뭐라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돈을 버는 것보다는 제가 이 행위 자체가 즐거워야 된다는 게 지금 조금 앞선 상황이라 어, 영상을 마구잡이로 지금 찍고 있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제가 저번에 저금통을 깠던 돈으로 컨텐츠에 투자를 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했던 첫 번째 컨텐츠가 로또 십만 원어치 구입하는 그런 영상이었고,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이 돈으로 뭐 육십만 원가량이 지금 있는데 어, 뭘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, 하고 싶은 게 딱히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 뭐 한 번 갔다 왔고 이제 시작한 거지만 그래도 제가 명색이 한 달 살기 유튜버 아닙니까? 아직까지는요. <laughs> 네. 지금 그래서 어, 한 달 살기를 한 번 더 떠나기로 했습니다. 지난번에 제 한 달 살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저는 그때가 혼자 여행을 떠난 것도 처음이었고 그렇게 길게 여행을 떠난 것도 처음이었었기 때문에 뭘 준비해야 될지 막막하기도 했었고 어, 그냥 마냥 되게 재밌을 것만 같았던 여행이었는데 어, 뜻하지 않게 뭐 되게 심심함과 무료함과 또 외로움에 부딪혀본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두 번째로 떠난 여행에서는 제가 조금 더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잘 준비를 해가지고 조금 더, 더 재밌는 여행을 어, 보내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어쨌든 제가 한 달 살기 경험자지 않습니까? 지금 뭐 거의 출발까지 사 주도 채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이 기간 동안이라도 제가 한 달 살기를 어, 준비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좀 찍어보려고 해요. 뭐 첫 번째 뭐 아무것도 몰랐을 때 떠났을 때에 비해서 뭐 지금은 뭐 어떤 것들을 준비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도 뭐 꿀팁 아닌 꿀팁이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전수를 어, 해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이번엔 준비부터 시작하는 제 두 번째 한달살기 여행 컨텐츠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근황입니다. 이거는 진짜 큰일이 났어요. <laughs> 제가 저번 한달살기 여행에서 서핑을 제대로 처음 접하지 않았습니까? 제가 서핑에 너무 너무 빠지게 되었어요. 지금 솔직히 제가 실력도 형편이 없고 뭐 가서 제대로 잘 타지도 못하는데 어 그냥 서핑을 한다는 그 자체로도 너무 좋기는 하지만 그 모든 그 서핑 문화에 제가 좀 그 매력에 빠지게 되었다고 말씀드려야 될까요? 뭐 진짜로 제일 좋은 건 사실 제가 서핑보드에서 일어나서 파도를 가를 때, 네, 그때가 기분이 너무 짜릿하고 좋아요. 뭐 물론 지금은 하루에 한 번 그 경험을 할 수 있을까 말까 한 실력입니다. 근데 서핑을 하면서 파도를 가르는 것 이외에도 뭐 하루 종일 바다를 보는 것, 그리고 어 바다 냄새를 맡는 것, 그리고 어 여러 사람들과 서퍼들과 어울리면서 어 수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냥 도심에서 벗어나서 그곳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더라고요. 아직까지는 제가 서핑에 빠졌다라고 할 정도의 실력은 아니다 보니까 음, 바다? 네, 바다에 빠졌다고 하는 게 더 맞을지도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서핑보드 하나를 들고 나가서 바다에 이렇게 떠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많이 황홀하고 좋습니다. 어, 특히나 제가 진짜 잠이 많은 편이거든요. 잠이 많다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제가 평소에 좀 올빼미 생활을 하는 편이에요. 뭐 새벽 늦게 잠들어서 뭐 점심시간 다 되어가지고 일어나고. 근데 요새는 서핑 때문에 양양을 가게 되면 제가 최대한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 뭐 사실 서핑을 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대가 아침 일찍 그 새벽이랑 그 다음에 저녁 해가 뜰 때 해 질 때 이렇게 두 타임이 가장 서핑하기에 알맞은 시간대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아침에 새벽에 해 뜰 때쯤 일어나가지고 어, 파도를 체크를 하고 노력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까지 능동적으로 아침에 졸린 눈을 비벼가면서 일찍 일어나려고 막 잠을 이겨서까지 뭘 하고 싶다 했던 건 어, 뭐 예전에 제가 좋아하는 여자나 여자친구가 있을 때 어, 데이트를 앞둔 날, 네, 그럴 때 아니면은 없었던 것 같은데, 아 진짜 아직까지는 제가 서핑에 사랑에 빠졌다라고 하면은 <laughs> 코웃음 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네, 어쨌든 그냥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뭔가 이렇게 취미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게 오랜만이어가지고 좀 많이 재밌고 흥분되고 그렇습니다. 지금 제가 한달살기 끝난 이후에도 거의 한 달에 반 정도는 어, 바다에서 지내고 있기 때문에 어, 매달 보름 살기 이런 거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추석 때도 거의 열흘 정도를 거기 있었으니까 진짜 거의 보름 살기 맞죠? 유튜브 컨텐츠로 서핑을 하는 걸 계속 찍어 올렸으면은 좋기도 하겠지만 제가 어느 순간 카메라랑 이런 촬영 장비를 다 챙겨가더라도 카메라를 켜는 것보다 그냥 제가 서핑을 즐기는 것에 오로지 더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차피 촬영 장비를 가지고 가도 뭘 찍을 틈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새는 아예 촬영 장비도 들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. 음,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이 수요일인데 또 이번 주 금요일에도 제가 서핑을 하러 떠날 예정입니다. 어쨌든 제가 서핑에 빠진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. 다음은 어, 근황이라기보다는 어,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좀 드리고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 구독자가 어, 비공개로 되어 있기는 한데 어, 현재 구독자 수가 어, 시월 육일 오후 일곱 시 기준으로 삼백오십오 명이에요. 네, 별 볼 일 없는 채널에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 어쨌든 다른 잘 나가는 유튜버 분들에 비해서는 정말 뭐 적은 숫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되게 많은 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셨다고 느껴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컨텐츠에 관련해서 고민을 좀 털어놓고 또 댓글로 의견을 좀 받아보고 싶어서 어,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, 첫 번째로 제가 한달살기 컨텐츠로 어느 정도 구독자분들이 유입이 되셨는데 어, 이게 수입이 없는 유튜버로서 한달살기 컨텐츠를 지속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제가 한달살기 컨텐츠를 유튜브에 올려서 그게 어느 정도 비용이 나와주면 또 그 비용으로 다음 여행을 떠나고 이렇게 가능한데 지금은 사실 유튜브로 제가 수익을 얻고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, 오로지 제 사비로만 이 여행을 떠나면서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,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유월에 한달살기 여행을 다녀온 이후에 생각보다 또 경제적 부담이 있어가지고 그 이후에 한달살기 말고 좀 다른 컨텐츠로 제가 뭐 돈이 별로 안 들어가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어서 어, 올려보자 이 생각을 했었는데 음, 그렇게 찍었던 영상들이 조회수가 다 폭망을 하게 되었습니다. 뭐 룩북 컨텐츠도 해봤고 저금통도 까보고 어, 로또 복권도 긁어보고 이제 뭐 먹방도 찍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카메라 밖에서의 제 자신을 당연히 다른 사람보다 제가 더 잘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유튜브 영상에서 비춰지는 저의 이미지나 뭐 저에 대해서는 저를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혹시 뭐 제가 어떤 컨텐츠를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으신지 뭐 생각이 나는 게 있으시다면 어, 하나씩 적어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 좀 도전할 수 있는 것들은 영상을 찍어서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한달살기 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번 두 번째 한 달 살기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것, 뭐 예를 들면 저번 여행에서는 제가 서핑을 주제로 좀 했었고, 제가 서핑하는 영상은 별로 없었지만 어쨌든 그 여행의 테마는 서핑이었어요. 뭐 제가 요리해서 먹는, 네, 뭐 먹방 컨텐츠가 더 많았던 것 같기는 한데, 네, 어쨌든 이번에도 어떤 테마를 좀 정해보려고 하는데, 아무래도 제가 지난번에 한달살기 여행을 하면서 어, 느끼다 보니까 영상으로 찍을 만한 거는 사실 먹는 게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요리를 많이 한다거나 아니면 제가 뭐 술 먹방 같은 걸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뭐 아니면 음 진짜 힐링. 아, 근데 힐링 영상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시도하기가 좀 두렵긴 합니다. 네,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거 말고 이번에는 좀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좀 반영을 해가지고 준비해 보려고 하니까 어, 진짜 뭐 별거 아니더라도 의견을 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근데 아무도 댓글을 남기지 않을까봐 제일 그게 무섭기는 해요. 심지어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얼마 안 계실 거거든요. 지금까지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진짜 제 찐 팬으로 간주를 하고, 아, 제가 여러분들에게 받은 네, 그런 관심을 꼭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드리도록 노력한다는 그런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은 뭐 특별히 대본 같은 것도 없이 진짜 즉흥적으로 영상을 찍게 된 거라서 제가 뭐 어떤 말을 <laughs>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고 편집하면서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두서없이 주저리주저리 그냥 떠들고 있는 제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, 보고 싶은 컨텐츠 댓글 좀 남겨주세요. <laughs> 네, 지금까지 크로크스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양심상 오늘 영상은 재미가 없어서 구독 부탁드린다고 말씀도 못 드리겠어요. 하지만 댓글은 부탁드립니다.